물을 한번 이렇게 뿌려보는데 확실하게 물 안 들어갑니다. 제대로 떼어진 것 같죠? 안녕하세요, 아브릴입니다. 아, 욕조 깨먹었습니다. 어째 이런 일이. 아침에 비몽사몽 씻으려고 이렇게 샤워기를 들다가 놓쳐서 아래로 그냥 쿵 떨어지더니 세상에 이렇게 팍 깨져버린 거예요. 처음 겪는 일이라 에이아이에 물어봤더니 이대로 두면 물 들어가고 견적이 삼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까지 나온다고 하길래 일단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에이아이한테 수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봤더니 이렇게 퍼티를 구매해서 갖다 붙이면 된다고 합니다. 욕조가 매끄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포로 그 주변을 거칠게 만들어줘야 제대로 잘 붙는다고 해서 열심히 사포질을 해 주었습니다. 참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손이 되게 아프더라고요. 이 퍼티가 붙었다 떨어지면 더 큰 낭패니까 좀 더 꼼꼼하게 잘 해준 다음에요. 대략 구천 원에 구입한 이 퍼티를 두 마디 정도 잘라내어 주었습니다. 설명서를 좀 꼼꼼하게 읽었는데요. 이거를 이 분 정도 이렇게 치대어 주면은 열이 나면서 굳기 시작한다고 해요. 저는 고무장갑이 없어 가지고 이렇게 비닐장갑으로 했는데 고무장갑으로 해야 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온도를 측정해 보니 이십칠 도로 애가 열이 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얼른 가서 이렇게 가운데 붙여주고 제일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지그시 눌러준 다음에 좀 더 넓은 범위까지 이렇게 펴서 붙여 주었습니다. 설명서에서는 삼십 분 안에 모든 작업을 끝마치라고 되어 있거든요. 막상 해보니 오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문이 많이 남아 있어 가지고 설명서대로 이렇게 물을 살짝 묻혀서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니 도자기 면처럼 좀 예쁘게 잘 되었어요. 지문이 없어진 것만 해도 지저분함이 확실히 덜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색깔이 영 별로네요. 욕조랑 색깔이 안 맞아요. 완전히 굳는데 이십사 시간, 물을 뿌리기까지는 한 두 시간 정도 기다려주면 된다고 해서 그동안 이렇게 손에 묻은 퍼티를 씻어내면서 다시 에이아이에게 물어봤더니 이게 페인트 칠을 새로 해주면 된다고 해서 일단 이렇게 두 시간 굳혀준 다음에 만져보니 딱딱해진 걸 확인하고 페인트를 주문해서 사 일 만에 받았습니다. 하필 어린이날과 부처님 오시는 날이 겹쳐있는 연휴에 걸려서 이렇게 오래 걸렸는데요. 다행히 물건은 제대로 왔어요. 그래서 목요일날 시작을 했습니다. 그동안 퍼티는 이렇게 아주 완벽하게 굳어 있더라고요. 대신 이렇게 옆에 틈이 좀 있어요. 이게 참 불안했는데 이 페인트가 우레탄 페인트라고 해서 방수도 되고 약간 두터운 맛이 있다고 하니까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인트의 점도는 우리가 보통 먹는 카레보다 좀 더 빡빡했는데요. 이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물을 섞어 써도 된다고 합니다. 정말 다행이었던 게 냄새가 별로 안 나더라고요. 집안 전체에 신어 냄새 날까봐 좀 불안했거든요.
꼼꼼하게 이렇게 틈새 위주로 잘 발라준 다음에 한 시간 방치한 후 보니 어, 너무 예쁘게 잘 된 거예요. 이게 붓으로 칠하면 헤어라인이 남게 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헤어라인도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칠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총 삼 회를 칠해 준 거예요. 빨리 하고 싶고 욕심내서 좀 많이 들이부으면 완전 망하게 되니까 여러 번 덧칠할 각오를 하고 이렇게 한 시간에 한 번씩 덧칠해 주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세 번 칠하니까 딱 제 마음에 들게 되더라고요. 한 번 더 칠할까도 했지만 또 너무 두꺼워지면 보기 싫으니 이대로 일곱 시간 정도 방치했습니다. 다음날 보니 어디서 많이 본 그런 상태가 되어 있는 거예요. 만져보니 이제서야 알겠어요. 우리가 보통 마트 가면 주차장 바닥에 칠해져 있는 우레탄 있잖아요. 딱 그렇게 굳어 있었습니다. 이게 제가 무슨 전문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ai가 시키는 대로 한 거라서 내가 뭘 한지도 몰랐지만 막상 보니까 결국에는 우레탄 페인트질을 한 거예요. 자동차 같은 무거운 물체가 지나가는 곳에도 쓰이는 곳이라서 이렇게 물도 잘 방수가 되고 솔로 문질러도 전혀 벗겨지거나 긁히지 않았습니다. 사실 작업을 하면서도 잘 될 거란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뽀득하게 잘 되었네요. ai 덕분이에요. 정말 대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 혼자 했으면 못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